1시간 거리에 있는 뉴욕 브리지포트에 살고 있던 브랜든 앤드류 클락입니다. 브랜든은 일명 히키코모리였다고 하죠. 완벽한 히키코모리였다기보단 주변에 친구가 없고 자신만의 세계에 빠져있지만 허세는 있는, 뭐 아무튼 안 좋은 건 다 갖고 있는 만드는 약품과 함께 흥분도를 끌어올리는 약 또한 함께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비앙카는 밤새도록 브랜든과 함께하게 됩니다. 물론 제정신은 아니었죠. 이런 끔찍한 일을 당한 2019년 7월 14일 인스타그램과 디스코드에 수상한 사진 한 장이 떠돌기 시작합니다. 사진 속엔 한 여성이 뜨겁고 빨간 사진을 공개하게 됩니다. 바로 이 사진인데요. 이 사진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비앙카의 가족들이 몇 가지 게시물들을 지웠고 현재는 이렇게만 남아있다고 합니다. 아무튼 비앙카는 일본 애니메이션을 좋아했으며 주변 사람들에겐 비밀로 하고 있었지만 혼자서는 안 좋은 건 다 갖고 있는 남성이었다고 합니다. 그랬던 브랜든은 인스타그램을 도팅하던 도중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살고 있던 비앙카를 발견하게 되죠. 자신과 같은 취미인 애니메이션 시청, 그리고 나름 애니메이션에 등장할 것만 같은 외모, 브랜든은 한눈에 비앙카에게 반하게 됩니다. 그건 정말 행복한 일이거든요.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이 매일같이 저를 기다려준다고 생각하니 기분이 좋습니다. 아무튼 브랜든은 시간이 지날수록 비앙카에게 자신만의 작전을 짜게 됩니다. 비앙카, 지금 내가 너무 힘들어서 그래요. 내 얘기 좀 들어주세요. 마음이, 왜냐면 브랜든은 자신보다 약한 학생들을 괴롭혔는데 자신보다 강한 이들에겐 순종적인 태도를 보였고 그러한 모습이 학교에 이상한 놈 고민 들어주는데 오히려 좋아했다고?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비앙카 또한 실제로 만나는 친구는 거의 없었고 당시 비앙카의 친구들은 인터넷에 존재하는 친구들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앙카는 디스코드나 인터넷 게임을 통해 친구들을 사귀었고 그런 친구들과 인터넷을 이용해 대화하는 것을 매우 좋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앙카 그들은 정말 그렇게 사랑을 시작한 것일까요? 그건 아닙니다. 비앙카는 그저 우호적인 관계다 라고 설명했죠. 하지만 브랜든은 이렇게 생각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매일같이 통화하는데 이건 사랑이 아닐까? 그래, 우린 서로